눌러주세요.
이게 뭐예요? 나무에서 떨어지는 잎을 뭐라 그러지?
낙엽.
이렇게 엄마가 낙엽을 주워왔는데 여기에 비밀 글자를 숨겨놨어. 그래서 우리 한번 나뭇잎을 이렇게 밑에다가 해놓고 한번 색칠해보자. 어떤 글씨가 나오는지 색칠해주세요.
어디야? 어디야? 여기야?
자, 어떤 글씨가 나타났어요?
가을나무.
오, 보이시나요? 가을나무.
울긋불긋 가을이의 축제. 바람이 불자 알록달록 물든 잎이 나무에서 떨어졌어. 할머니가 솔잎을 구하는 동안 가을이는 낙엽으로 다람쥐 모양을 만들며 놀았어.
다람쥐.
다람쥐 어딨어? 다람쥐 글씨 여기서 찾아보세요. 다람쥐 글씨.
다람쥐.
오, 잠깐만, 어디 있어요? 다람쥐. 또, 낙엽 글씨 또 있잖아, 낙엽. 낙엽 글씨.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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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예.
그건 가을. 여기 낙엽. 잘 익은 열매들이 바닥에 떨어졌대.
응?
은행. 은행 글씨 어딨지? 은행? 도토리.
도토리.
봐봐, 봐봐. 도토리.
아, 은행, 은행, 은행.
도토리 또. 은행, 은행, 은행.
은행.
은행. 우와. 이렇게 나뭇잎을 만든 글자를 책에 찾아봤어요.
가을나무. 우리 마을에는 아주 아주 큰 나무가 이어.
오.